와, 진짜 맛있다.
어때요? 그죠? 진짜 맛있죠? 거봐요. 내가 뭐라 그랬어요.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요. 저기 이것도 먹어요. 네. 자요.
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줘요?
아니, 그 왜가 그렇게 중요한가? 아, 예쁘고 내가 좋아하면 그게 잘해주는 이유지. 치.
나에 대해 얼마나 안다고? 나 되게 싸가지 없는데.
잠깐만요. 자, 여기요.
이게 뭐예요?
아, 그 싸가지 없다면서요. 그 이거 받았으니까 이제 어디 가서 싸가지 없다고 말하고 다니지 마요.
이거 아무 여자한테나 이래요?
아이, 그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그러거든요.
그 이렇게 꼬시면 내가 넘어갈 것 같아요?
뭐 그렇게 보인다면 할 말은 없는데, 아니, 난 적어도 사귀려고 하지 꼬시려고 하진 않는다.
미안해요. 제가 아까 기분이 좀 안 좋아져서요.
그 남자한테 차였구나. 그죠?
왜 그런 말을 해요?
아, 그 아니 이렇게 예쁜 영미 씨 두고 그 가버린 남자도 그 참 바보네.
지금 나 떠보는 거예요?
네? 아니, 제 말은 그 뜻이 아니라요. 그 기억도 추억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역할을 제가 좀 하면.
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제가 잠시 착각했네요.
아, 아 영미 씨, 영미 씨,
저 먼저 일어날게요.
아, 저, 영미 씨, 영미 씨, 영미 씨, 네. 아, 저 영미 씨, 영미 씨, 잠깐만요. 아, 저, 아, 아, 그 영미 씨.
그 영미 씨, 아 영미 씨, 아 잠깐만요. 아, 아 무슨 여자가 이렇게 매번 뛰쳐나가요?
죄송해요. 제가 요즘 정신이 없어서 실수했어요.
아, 그, 아 잠깐만요. 아, 그러면 그 가기 전에 머리카락만 좀 주고 가요.
뭘 달라고요?
머리카락이요.
지금 취하셨어요?
우와, 저, 우와.
지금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아, 잠깐만요. 그 자고로 이 모든 나쁜 기억은 이 수만 개의 머리카락 중에 단 한 개래요. 잘 봐요. 그래서 이 머리카락을 이 손수건에 싸서 이렇게 위로 날려보내면 모든 나쁜 기억 다 잊어버린다 그러더라고요. 아, 받아요. 나 사실 그쪽 잘 몰라요. 근데 다른 누구 때문이든 나 때문이든 그 나쁜 기억 다 잊어버렸으면 좋겠네요. 네? 아까 비아냥거려서 미안해요. 근데 나 자꾸 그쪽 욕심나요. 우리 완전 생판 모르는 남보다는 좀 더 친해지면 안 돼요? 난 그러고 싶은데.
<laughs> 쇼를 해라, 쇼를 해.
그 뒤로 한 한 달 정도 더 만났어.
그래서?
저번 주부터 사귀기로 했지.
뭐? 야, 너 좀 빠른 거 아니야?
아, 나도 모르겠어. 그냥 그렇게 됐어.
참. 그나저나 그 사람은 왜 이렇게 안 와?
연극 연습 끝나면 바로 온다고 했는데.
연극? 야, 그 사람 연극해? 그거 완전 밥 빌어먹기 딱 좋은 직업이잖아.
근데 솔직히 나도 그게 좀 걸리거든?
야, 진짜 아니야.
아, 근데 뭐
아, 무슨 연극을 해, 구질구질하게.
결혼할 것도 아니고 잠깐 만나는 건데 뭐.
어이.
영미야! 어, 미안.
문제 없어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 영미 남자친구 송기정입니다.
아, 아, 예.
많이 기다렸어?
아니 뭐.
<laughs> 되게 잘생기셨네.
당연하지. 누구 애인인데.
아, 단단히 미쳤네. <laughs>
아, 죽는 줄 알았네. 아, 어?
왜? 무슨 일 있었어?
아, 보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어.
장난 좀 그만 쳐. 시도 때도 없이.
야, 야, 장난 아니야. 야, 진짜 죽는 줄 알았다니까? 막 밥도 못 먹고 일도 못 할 정도였어.
알았다고요. 그만하시라고요.
아, 영미야, 잠깐만.
아, 이거 누구 애인인데 이렇게 예쁜 거야?
사람들 듣게 왜 그래?
야, 야 들으라고 하는 거야.
진짜.
야, 이렇게 예쁜 애인이 내 애인이에요 하고 떠들어대야 그 나를 다른 남자들 이렇게 추파를 안 던진다고. 어? 추파, 추파 안 던진다고.
알았어. 근데 오늘 무슨 날이야? 너 오늘 아침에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른다고 화났잖아.
야, 너 설마 진짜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?
백 일은 안 됐고.
백 일? 어머 세상에.
오늘 무슨 날인데?
됐다. 나 간다.
아, 왜 또? 무슨 날인데 오늘?
그럼 그 오늘 특별히 예쁘니까 내가 특별히 봐준다. 어?
뜸들이지 말고 빨리 얘기해.
아, 오늘 무슨 날일까? 오늘 무슨 날이냐면 우리 키스하기로 한 날이잖아. 어? 음...
아유, 진짜.
아이,
아, 못 살아 진짜. 너 때문에.
삐졌어?
됐어.
야, 영미야, 우리 근데 진짜 입 맞추고 있으면 안 될까? 어? 계속 오 분 키스하고 또 오 분 쉬고. 어때?
숨 막혀 죽겠다.
그런가? 야, 그러면 일 분 키스하고 일 분 쉬고 어때? 일 분.
그만하라니까 진짜.
아, 삼십 초. 이십 초. 알았어. 하... 야, 그나저나 너 그 아침 먹고 다니는 거야?
맨날 먹는다면서 못 먹지 뭐.
야, 아침을 먹어야 든든히 일하지. 야, 아침 거르지 마.
알았어. 너 또 연습 바로 가야 돼?
모셔다 드리고 가야지요. 또 무슨 욕을 들으려고 지금 가겠어? 어?
내가 언제 또 욕을 했다고?
엄마 욕 안 했다고?
내가 욕했다고? 언제 욕했어 내가?
했어.
여보세요?
어, 일어났어?
아, 아 일어났지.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
에이, 안 일어난 것 같은데. 빨리 일어나. 어디기? 너희 집 앞이지.
뭐? 지금 집 앞에 왔다고?
어쩐 일이야? 연락도 없이.
아니 무슨 일이 있어야지 오나. 나 아침 안 먹었지? 짠. 아침 먹으러 가자.
아이씨.
영미야, 아침을 먹어야 든든히 일할 수 있는 거야. 맨날 아침도 굶기면서.
뭐야? 주먹밥이야?
어.
아침부터 목 막히게 김밥이나 사오지.
에이, 야, 나 오늘 만든 거니까 한번 먹어봐. 맛있어 이거. 아이 맛있겠다. 아이 맛있겠다. 아, 아. 어때, 맛있지?
아, 목 막히잖아.
그럴 줄 알고 내가 음료수도 준비했지. 자, 이것도 마, 마시면서 먹어.
아, 근데 이거 주려고 이 아침부터 우리 집에 온 거야?
어, 그것도 있고 말해줄 것도 있어서.
뭔데?
그게
뭐야? 너 또 키스한 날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?
엄마? 왜? 키스하고 싶어?
아이씨, 뭔데?
아, 나 주인공 맡았어, 영미야.
진짜?
그래.
진짜야?
어제 연출님이 주인공 하래. 오늘만 연습하고.
너 그럼, 너 그럼 오늘 무대 인사 마지막 날이네?
너 그러니까 퇴근하고 꼭 와야 돼. 알았어?
당연하지. 또 아침이니까 축배는 못 들고 짠 한번 하자.
짠. 그래, 좋아. 짠.
주인공 됐고 진짜 축하해.
고마워. 아. 아, 근데 영미야, 나 이 연극 들어가면 자주 못 만날 거야. 이해해 줄 수 있지?
그거? 아, 너 하는 거 봐서.
하는 거 봐서.
봐서?
나 주인공 됐으니까 뽀뽀해줘. 음.
아침부터 씨.
아이, 진.
밥이나 먹어.
아, 아파. 아, 해줘.
또 맞을 거야? 한 대 더 맞을 거야? 한 대 더 맞아? 더 맞아?
야, 진짜 해달라고. 안 해, 안 해. 안 해! 네! 네, 안녕하십니까. 우선 저희 극단 작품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이제 공연이 막 시작될 텐데요. 그 가지고 계신 핸드폰은 꼭 좀 꺼주시기 바랄게요. 그 공연 중에 가끔 통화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 굉장히 그거 배우분들이 불쾌하시거든요.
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앉아서 발로 이렇게 발로 차지 마, 말아주시고요. 네, 아시겠죠? 그리고 저희가 공연하기에 앞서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. 그 아까 입구에서 그 투표함에 이름 넣으셨죠? 네, 그거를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름을 부르면 바로 대답해 주시면 돼요. 네. 어, 어, 오늘은 당첨자가 총 네 분이시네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우선 신영민 씨? 신영민 씨? 신영민 씨 안 계... 아, 신영민 씨, 멍 때리지 마세요. 네. 그리고 평생을 씨, 너만을 씨, 그 사랑이 씨, 저 신영민 씨, 신영민 씨, 그 사랑이 씨 오늘 안 왔습니까?
내가 너 때문에 진짜 못 살아.
난 안 창피해. 왜? 우리 사귀는 사이인데.
내가 서류 부탁한 지가 언젠데 왜 아직까지 안 돼 있냐고.
지금 제가 빨리 해서 올릴게요.
한 시간 안에 해와요.
아니, 발성이 안 되면 연기를 좀 잘하던가. 야, 너 공연 며칠 안 남았어. 아, 열심히만 하면 안 돼. 잘해야지, 야.
근데 기정 씨는? 금방 온다고 연락 왔어. 거의 다 왔대. 그럼 오늘 네 생일이니까 다 같이 먹고 죽는 거야.
나 오늘 무슨 일 있어도 가야 돼. 오늘 영미 생일이란 말이야. 아, 그래.
생일이야? 야, 생일이고 나발이고 너 연습 안 하고 가잖아? 너 완전 아웃이야. 어?
야, 그러지 말고 그 방법 한번 쓰자.